말하라 이 땅의 노동자여, 역사의 새 주인이여, 단결과 연대의 한 가슴으로 내일을 노래하여라. 보아라 자유평등 평화에 춤추는 통일의 나라, 노동과 희망이 넘치는 나라 우리가 건설하리라. 한국노총이여, 노동세상의 불꽃이여, 어둠이 깊어갈수록 더 황당히 타올라 역사를 돌리는 생산의 뚝심으로 진군하라 한국노총이여. 한국노총이여, 노동세상의 불꽃이여, 어둠이 깊어갈수록 황당히 타올라 역사를 돌리는 생산의 뚝심으로 진군하라.
알아야 되니까. 고맙습니다. 기자 배송 관련해서 나왔거든요.
이거 보시고요.
기자가 지금 국회에서 모여요.
진군하라 한국노총이여.
수고하십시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벽을 지키자 동지의 약속 해골 육족만을 지킨다. 노력의 발아래 뭉치우리 부산의 폭력 우리 파업투쟁으로 뭉친 우리 해방 깃발 아래 나선다.
말을 해야 될까요? 어쨌든 아까 말했듯이 우리 진짜 이런 거 했을 때는 안전이 최고고 아까 말한 조직 부장님, 총괄 부장님이 인원 배치 교육 항상 해서 절대 안 됩니다. 어울려가지고 무조건 수신호 정확하게 해주고 따로 뭐 이탈자 생길 때는 조직 차장님들이 무조건 이쪽으로
그러니까 빵차 이쪽으로 세우는 거 저 위에 저기 저 CU차 있는 데까지는 세우잖아.
시유자 저기까지는 괜찮아. 그 뒤로는 안 돼.
그래요? 저기 괜찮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땐 저기서부터 저 밑에까지 이렇게 해야 돼.
옛날에는 거기까지 됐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그냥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도열을 이런 식으로 하라고. 구성을 이렇게 잡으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잡아야 되고 옆에 도열 여기 뭐야 집회하는 기간에는 유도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예. 우리 사장님들하고 부장님들이 어떻게 차량을 일렬로 유도를 해야 돼. 이 틈이 있으면 안 돼요. 틈이 쭉 세울 거예요. 올라가는 게 다 세울 겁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고생 많으십니다.
아,
고생 많으십니다.
네.
아유,
네, 아. 자, 차량도 여기 웬만하면 막으시면은 막을 거예요.
아, 예행 연습 한번 어떻게 할 건지.
근데 이게 원래 도는 데서 차량이 못 들어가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게 불법 자체. 여기잖아요. 여기. 거기가 이렇게 차량이 여기서 지금 돼 있는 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옆에 쭉 내려와서 삼거리까지 가고 여기서 맞은편으로 이게 쭉 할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만 오면.
여기.
속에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 산들만이 살 길이요 노동자가 살 길이요 내 하루를 바라고 인간답게 살고 싶다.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룰 사랑 산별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은 노동자 단결만이 살 길이요 노동자가 살 길이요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룰 사랑 단결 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은 노동자 너와 나 너와 나.